그래서 여기도 끊는 게 정답입니다. 예.
야, 오늘 조금 거의 소리 안 보이는데.
아, 끊는다. 멋있다. 끊으니까.
야, 그런데 오늘은 단수과정이구나.
네. 그러니까 이게 이 모양에서 여기 있던 없던 이거 끊는 게 정수입니다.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수예요, 저 수가.
그것이 안 보여.
네.
그래.
음, 그러면 이제
수세수만 보면 수세수를 못 봐가지고.
응? 그게, 그게 놓고 단수를 안 보여, 단수가 안 보여.
그래도 뭐 급수는 좀 몇 개 보셨죠, 이제. 근데 이게 자꾸 좀 이런 급수를 반복해서 보시면은요, 이 부분 부분 싸움을 할 때 수가 보입니다. 근데 이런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안 보여요. 아까 이런, 이런 맥들, 이런 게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자꾸 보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 상식적으로 당연히 안 된다고 판단하는 수가, 수가 되네.
<laughs> 예. 그러니까 판, 그냥 판, 판단하지 마시고 그냥 수있게, 수있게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는 수는 아니고, 이제 보니까. 예. 아주 제일, 제일 나쁜 수라 생각하고 두 명이 야, 희한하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고정관념이 바둑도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희한하네.
이게 뭐가, 그러니까 이 실력이 강하, 강하면 강해질수록 이제 고정관념을 자꾸 깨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뭐 된다 안 된다 이게 나쁜 고정관념이 있으면은 발전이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어떤 모양이든 새롭게 자꾸 생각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래. 가장, 가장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수가 되네.
이 대표적인 이세돌 구단이에요. 대표적인 이세돌 구단이 이세돌 구단이 정말
예.
아, 오늘 다, 다 수가 그러잖아.
잘한다.
내, 내가 보기에 가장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수가 제일 잘 되고.
이제 모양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야, 희한하다. 이제 그런 거이 중요한 거지. 애들 그래갖고 죽고 살고 있니까. 아,
이 형태 많이 나오죠. 예. 이 형태에서 이제 흑은 보통 이렇게 젖혀 있습니다. 지킬 때요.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이렇게 지키는 게 이제 가장 보통이고, 중앙을 좀 견제해야 되겠다 하면은 여기 뛰는 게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예. 그러니까 가장 많이 두어지는 수는 젖혀 있는 수고요. 물론 여기 먼저 들어가고 받을 때 젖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어떻든 젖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손을 빼면은 첫 번째로 여기 들어오는 게 굉장히 아주 기분 나쁘죠. 예. 그 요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늘면은요, 백도 이렇게 날짜로 보통 갑니다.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받아요. 받으면 살려고 하면은 여길 두고요. 막을 때 여기서 이제 사는 거는, 네, 호구 치면 사는 형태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이수나 이수도도 똑같아요.
막으면 돼.
이 모양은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그죠? 예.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는 여기를 이제 찝어서 싸우는 것도 있습니다. 막음, 여기는 무조건 막아야 돼요. 막으면 그때 이렇게 끊어서 싸우면은, 어, 상당히 흑이 기분이 나쁩니다. 그쵸? 네. 이쪽을 두면은 끊고요. 이렇게 나가면 아주 이거는 기분 나쁜 형태예요. 잘 잡기도 힘들어요, 지금. 예, 여기 들어오면은 이쪽을 막고요. 이렇게 놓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체로 뭐가 되죠? 여기 두면 패가 있어요. 다른 건 안 됩니다. 이거 두면은 뒤로 쳐서 죽잖아요. 연단수라서. 유일하게 이걸로 이제 패가 있고 버리더라도 백이 세력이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망한 거예요, 흑이. 그래서,
그, 제, 제 사람 대신 끊기지 말라고 끊기지 말라고 제 상황 보면서.
예? 아, 그거는 이제 그 상수한테, 아니요, 상수한테 끊기면 안 돼요. 잘. 근데 자기보다 약간 비슷한 동수한테는 뭐 끊겨야죠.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피해 다닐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상수한테 끊기면은 굉장히 바닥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를 들어오면 아주 기분 나쁩니다. 다시 보면은요, 여기 둘 때 이제 날일자로 가고요. 예. 그래서 흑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두고 받을 때, 네, 뭐 이런 걸 해놓고요. 이렇게 뛴다든지 해서 단수치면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역시 흑이 기분 나빠요. 그러니까 이 형태는 들어오면은 아주 기분 나쁜 형태입니다. 예. 여기 삼, 삼 들어오면은 아주 기분 나빠요. 물론 이렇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약간 축이 좀 관계가 돼요. 여기 두면 이렇게 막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끊었을 때 이 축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
축이 유리하다 그다음 변화가 어떻게 돼요?
백이요. 그러니까 백이 불리할 때.
아, 축이 유- 흑이 유리할 때.
예. 그럼 뭐 이렇게 늘단지 해갖고 타협을 하겠죠. 예. 그리고 보통 이제 축이 유리할 때는 백도 요 정도 갖다 놓고 이제 약간 손을 뺍니다. 나중에 좀 노립니다. 예. 왜 그러냐면 요 교환을 하는 이유는 요 젖혀 있는 거를 또 방비하는 의미가 있어요. 여기를 해놓으면은 흑이 이 젖혀 있는 자세가 너무 나쁘지 않습니까?
기분 나빠요, 이거는요. 그죠? 여기 뭐 움직이는 맛도 있고 기분 나쁩니다. 요교환이라서 엄청 손해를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상태로 손을 뺍니다. 그리고 노려요, 나중에. 그럼 뭐 한참 싸우다 보면 축이 유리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결과가 패가 되잖아요.
예?
결과가 백하고 흑하고
쉿. 일 급이 되고 싶으세요? 모든 것 시리즈로 공부하면 일 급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그 패로 결론나는 거 아니에요?
어떤 패가?
축이 유리할 때.
아니, 손을 빼요.
아, 나중에 뒤에다 수를 할 때.
나중에 이제 계속 흑도 지나면은 빨리 지켜야 되고요. 백도 뭐 싸우다 보면은 그때는 이제 축이 유리한 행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흑도 버티기가 힘들어요. 지켜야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뭐 이렇게 두고 일로 빠지면은 뭐 아까 말씀하시는 거는 이 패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전 시간에 공부하셨죠? 이거 빠져서 패라는 거예요. 기억하시나요? 저번 시간인데. 예? 어떻게 패를 해라 그랬죠? 여기 계신 분 중에 반은 계셨는 것 같은데. 예? 어떻게 패라 그랬죠? 예. 여기가 이렇게 한 수 뒤에가 비어있을 때하고 꽉 막혔을 때하고 다르다고 기억하시죠? 처음, 처음 보는 거예요?
안 나왔어요.
예. 예. 아니, 안 나오신 분 계신데 여기 반은, 예, 들으셨을 텐데. 그 뒤가 꽉 매어 있을 때는 여기가 급수예요. 이 패가 이렇게 두고요. 이 패입니다. 예. 근데 뒤에가 비어 있을 때는 이수가 된다고 그랬어요? 안 된다고 그랬나요? 예? 아, 쪼하면 안 돼. <laughs> 바둑에서는 사활 같은 거는 쪼가 없습니다. 무조건 된다, 안 된다. 예.
뒤에서 쳐가지고 안 된다.
예, 안 된다고 그랬죠. 이걸 붙이고 일로 쳐서 안 된다 그랬죠. 이렇게 빠지면 요들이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꽉 막아서 여기를 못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가 눌려있을 때는 막아도 단수 쳐서 살아요. 이쪽을 둬도 일로 치면 살았죠. 그죠? 예. 그래서 치중은 뒤에가 꽉 막아 있을 때는 치중 가는 거고, 여기가 좀 비어 있을 때는 붙여서 패를 하는 거예요. 예. 보통 이제 이렇게 붙이고요. 젖히고 들어가고, 예. 뭐 이렇게, 이렇게 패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저 패는 흑이 이겨도 형태가 뭐죠? 오궁도화잖아요. 오궁도화면은 수가 엄청 많아서요. 흑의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빠요. 예. 수가 이게 많으면은 이 돌이 계속 시달려요, 흑이요. 근데 아까 이 패는 보시면은 때리고 바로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수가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깔끔한 패입니다. 예. 그래서 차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는 있다는 거고요. 근데 보통 여기 대부분 이제 이렇게 빈삼각으로 받게 되면은 다른 모양도 비슷해요. 손을 주로 뺍니다. 돌이 여기 있을 때도 그렇고 손을 빼요, 보통. 요 자체로 좀 이득을 본 겁니다. 예. 그래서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받는 거는 잘 안 둡니다. 잘 안 두는데 이제 가끔 나옵니다. 나오기는. 그러면 이제 젖히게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젖혀서 두는 수, 이렇게 둬서 먹는 수, 두 가지죠. 젖히고. 근데 이건 많이 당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수보다는 이렇게 두는 수가 더 많이 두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요거는 백수 약간 엷어요. 여기 들여다보는 수도 있고 이게 좀 엷지 않습니까? 아까 빵 때리면 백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잘 안 둬요. 근데 이 수를 둘 때는 어떨 때 둘까요? 가끔 둬요. 어, 맞지. 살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주위가 백이 너무 두터워요. 두터울 때는 둬야 돼요. 예. 어, 뭐 이런 식으로 뒀다가 백이 들어가 살면 얘 곱말아서요. 엄청 고생합니다. 그러니까 주위가 뭐 아주 뭐 이런 식으로 강해요. 아주 막 엄청 이런 식으로 강하면 이거는 이게 살, 살아야 돼요. 예. 이럴 때 막 폼 잡고 이러다가는 바둑이 쫄딱 망합니다. 계속 고생합니다. 예.
근데 그 백이 또 패를 탈 수도 있겠네요.
예?
아까 그, 그 상태에서 백이 또 패를 할 수도 있겠어요.
어떤?
거기서.
아, 이렇게요?
예, 예.
아니요. 그러니까 주위가 강할 때는 나와서 끊습니다. 예. 강하다는 건 이제 끊는 것도 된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주위가 백이 강할 때는 이렇게 두는 수를 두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대체로 느는 수를 많이 둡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여기를 두고요. 이 수도 많이 보셨죠? 예. 이것도 첫 번째로 이제 축이 유리할 때는 여기 둡니다. 그러니까 백도 이 수를 두고 들은 거는 축머리가 유리할 때만 두는 거예요. 축 불리한데 이거 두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끊고 이 축이 이제 백이 유리할 때 두는 겁니다. 지금은 망한 거예요. 백 흑이 유리하면요. 안 됩니다. 흑이 불리할 때는 일단 요 싸움이 어려워요. 예. 여기 두고 이쪽을 치고 나가고요. 그러니까 좀 전에는 여기도 여기 있는 거하고 차이가 나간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 있으니까 싸울 수는 있습니다. 단수 치고요.
이렇게 싸울 수는 있는데, 아, 이게 좀, 지금 여기 돌이 있으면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보통의 경우는 흑이 괜찮, 이게 없으면은 백이 좀 무리입니다, 이거는.
그냥 한 점 장문을 잡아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어디 정문?
거기 그 끌고 나가는 게 아니고 그 상태에서 한 점.
오 급이 목표이신가요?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